말은 물도리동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이 마을은 600년 된 마을이에요. 자, 600년 전에 부산 유씨 입향시조 유종해공이 들어서 이 마을을 개척한 마을이고요. 여기는 주민들이 한 230명 정도 지금도 살고 있어요. 거기서 한 70% 정도는 부산 유씨입니다. 그러니까 부산 유씨 종성마을, 또 집성촌 이렇게 부르고 있고요. 자, 그러면 30% 정도는 또 타성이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선생님 오실 때 보니까 왼쪽에 비색 같은 게 하나 있었죠, 그죠? 이거는 이 마을의 입향시조 유종해공의 기적비고요. 또 앞에 연못 있죠, 그죠? 이 앞에 연못은 인위적으로 해놨어요. 인위적으로 해놨는데 우리가 연꽃을 보면 꽃이 피면서 바로 열매를 맺죠, 그죠? 그래서 풍요와 다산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이 마을을 또 풍수지리학적으로 보면 연하부수형이라고 합니다. 연꽃이 한 송이 물에 떠다니는 같이 보인대요. 자, 그리고 행주형. 자, 배가 물건을 가득 싣고 앞으로 나가는 같이 보인다 해서 또 행주형이라고 부르고요. 또 보니까 이게 태극형으로 보이죠, 그죠? 그래서 산태극, 수태극, 태극형이라고 부르죠. 선생님 계시는 곳 여기서부터 쭉 들어가실 거예요. 자, 들어가시는 건데, 제가 1시간 반 코스로 안내를 해드리면요. <clears throat> 3번의 하동고택입니다. 근데 번호표가 있죠, 그죠? 자, 번호표가 있는 거는 여기는 주민들이 제가 초가집이든 기와집이든 다 살고 있다 그랬습니다. 거기서 한 230명 정도는 살고 있는데 거기서 70% 정도는 부산 유씨라 그랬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렇게 번호표가 써 있는 데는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는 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집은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잘 지어놔는 집이 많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거는 사유재산이 인정이 된 곳이고 또 문화재로 지정이 안 되었기 때문에 선생님들 들어갈 수가 없어요. 문이 잠겨 있으니까 선생님들 이해하시고요. 자, 3번의 하동고택은 낙동강 동쪽에 있다 해서 이제 6번의 학영당입니다. 조선시대 때 양반 가니까 한번 보시고 나오셔서 뒤에 보니까 삼신당 신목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여기는 600년 된 느티나무가 있어요. 자, 600년 전에 부산 유씨 입향시조 유종해공이 들어와서 이 마을을 개척했다 그랬죠. 그때 들어오셔서 이제 심어놓은 나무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기념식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소원지를 많이 써놨어요. 자, 여기는 이 마을에서 가장 높은 지대이고 또 좋은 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또 기도하던 장소고 하다 보니까 소원지 써놨는데 이 소원지 같은 경우는 내년에 정월 대보름 때 동제를 지내고 난 뒤에 전부 다 소지를 올려줍니다. 다 소각시켜 쓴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소원 한번 빌어보시고 나오셔서 8번의 양진당입니다. 양진당은 이 마을의 대종택이에요. 자, 여기는 부산 유씨라고 그랬죠, 그죠? 부산 유씨 제일 큰 집입니다. 지금도 22대 종부하고 23대하고 같이 이렇게 살고 있어요. 종택 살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600년 된 집이에요. 입향시조. 또 이 하회마을에서는 가장 뛰어난 인물이 서해 유성룡 선생입니다. 자, 선조 때 영의정까지 하셨고 임진왜란 때 권율장군하고 이순신 장군을 첨가해서 임진왜란을 슬기롭게 했던.
충효당.
양진당에서 형님 겸암 윤용생하고 같이 여기서 자랐던 곳이에요. 태어나기는 예성 서촌 대가에서 태어났고요. 자, 그리고 입향시조가 지어놓은 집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물 404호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건너편에 306호로 되어 있고, 건너편에 보니까 충효당이죠. 충효당은 서해 유성룡 선생의 종택이에요. 그렇지만 유성룡 선생은 이 충효당에서 사시지는 못했어요. 자, 돌아가신 뒤에 손자가 지었고요. 영모각입니다. 그래서 영모각은 유물 전시실입니다. 여기 가시면 특히 국보 132호 징비록이 있어요. 징비록은 지난 날을 후회하고 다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이제 잠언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이순신 장군이 썼는 책 있죠. 난중일기, 그죠? 예, 그거와 같은 맥락입니다. 임진왜란 때 7년간의 모든 기록을 다 해놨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영년본, 즉 복사본이 있고요. 진본은 국학진흥원에서 이제 보관하고 있고요. 교지라든가 어서화라든가 이렇게 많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11번에 작천고택 있죠. 그 바로 옆에 보니까 잔디가 깔려져 있는 집. 저 집이 탤런트 유시원 씨 집이에요. 자, 유시원 씨 집인데 보면, 자, 지금 번호표가 없죠, 그죠? 자, 이 번호표가 없는 거는 문화재로 지정이 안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시.
들어갈 수 없고, 들어가시면 잘 지어놨는 집이 많습니다. 그런데 뭐 이렇게 문이 잠겨있는 거는 문화재로 지정이 안 되었고 또 사유재산이 인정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사람 살고 있어요, 여기도.
예, 저거 다 산다 그랬죠. 예, 초가집이든 기와집이든 종가든 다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 잠궈놓지는 않았겠네, 살고 있으면.
이런 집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사람 살면서 다 열어놨습니다. 열어놨는데 다른 집은 다 잠겼다니까. 이 집 같은 경우는 좋은데 전부 다 잠겨있어요.
잘못 들어가면 가택 침입이 되니까.
예.
이렇게 탁 묶여.
예. 예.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유시원 씨 집 같은 경우는 1999년도 4월 21일 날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안동에 오셨을 때 73세 생신상을 이제 유시원 씨 집에서 받았어요. 그리고 이 앞에서 또 하회별 신부 탈놀이 관람했던 곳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유시원 씨가 여기서 태어난다 그랬는데 태어나지는 않았고요. 1987년도에 경기도의 양반가의 부재를 가지고 이제 아버지가 이 집을 지었거든요. 그리고 지금으로 말하면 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옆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강둑으로 이렇게 돌아 나오시면 이쪽으로 돌아 나오시게 되거든요. 여기 보면 13번이 민속놀이 마당입니다. 지금도 그네도 타고 널도 뛰고 투어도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체험해 보시고요. 자, 12번의 빈전정사와 낙동강 건너 겸암정사, 이 두 개의 정사는 유성룡 선생의 정사예요. 자, 정사는 우리가 서재를 보고 정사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학생들이 오면 또 학생들 공부도 가르쳐주고 혼자 있을 때는 또 공부하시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14번에
이순신과 학문을 기른 데가 거기에 19번?
예?
이순신과 그 학문을 기렀다는 데가 19번이에요, 거기?
아니요, 거기는 아니에요. 예, 이순신 장군하고 여기 그 5천 년 하셨죠, 그죠?
여기서 학문을
그럼 병산서원은 누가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서 그건 아니고, 예, 병산서원은 서해 유성년 선생이 후학을 양성하던 곳이고요. 사액서원이기도 하고요.
아, 병산서원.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이제 원지정사하고 낙동강 가서 옥연정사, 이 두 개의 정사는 유성년 선생의 정사예요. 특히 이 옥연정사 같은 경우는 판홍이라는 스님이 10년간 탁발을 해서 이 정사를 지으면 재원을 담당해줬고, 제가 국보 132호 징표로 그랬죠, 그죠? 예, 화천서원은 여기서 보여요. 자, 여기서 보니까 이제 왼쪽으로 보니까 집이 있죠, 그죠?
아,
저기가 화천서원입니다. 자, 서원인데 저기 같은 경우는 유성년 선생 형님 유운영 선생이 후학을 양성하던 곳이고, 자, 서해 유성년 선생은 제가 이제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예, 병산서원 저 앞에 산이 있죠, 그죠?
어,
자, 저 산이 포타자 매산자 화산입니다. 예, 화산 너머에 있는 병산서원은 서해 유성년 선생이 이렇게 후학을 양성하던 곳이고, 사액서원이고, 그렇습니다.
아까 본데.
그리고 여기서 왼쪽으로 쭉 보니까 절벽이 보이죠, 그죠?
예, 예.
자, 저기가 부용대입니다. 자, 부용대인데 저 위에서 보시면 그야말로 낙동강물이 알파벳 S자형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고 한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저 타고 가시면 인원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 큰 차 타고 오셨어요?
예.
큰 차는 뭐.